제가 지금의 김경일이 되기까지 나이 들어간다는 것 참 많은 도움을 줬거든요. 특히 저처럼 욱하는 성격의 사람, 저처럼 소탐대실하는 사람, 성격의 사람들은 그 욱을 잘 조절하고 그 소탐을 잘 참아내는 데 있어서 나이 들어가면서 만나는 수많은 좋은 사람들은 많은 도움을 주고받았죠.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보다 더 젊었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. 분명히 그때보다 훨씬 더 성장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실 겁니다. 그러니까 나빠진 점보다 좋아진 점을 되새기시면서 10년 뒤, 20년 뒤의 모습을 또 예측하고 그려보며 더 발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시면 이 세상에서 삶을 마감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더 만족스럽고 더 발전된 모습을 살아가면서 더 지혜로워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